반갑습니다. 날개달기 중삼 통합국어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지난 시간에는 시의 개념과 시의 삼 요소, 운율, 심상, 주제에 대해서 공부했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요, 시의 개념과 특성 두 번째 시간으로 시의 화자와 시에서 주로 쓰이는 표현법인 반어법과 역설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지난 시간에 시의 개념 공부했고요. 시의 삼 요소에는 운율, 심상, 주제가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요, 그 시의 화자, 시적 화자라고도 하는데, 화자가 뭡니까? 말할 화자의 사람 자자예요. 그러니까 시 속에서 말하는 사람을 시적 화자라고 이야기합니다. 다른 말로는요, 서정적 자라고도 하죠. 대부분 시인의 정서와 사상이 투영된 인물이 시적 화자인데요. 시에서 말하는 사람은 시의 표면에 직접적으로 드러나기도 하지만 숨어 있는 경우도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그 시적 화자는 시 속에서 말하는 사람인데 겉으로 드러나기도 하지만요, 숨어 있기도 하다는 거죠. 시인의 감정이나 사상을 대신하여 표현하는 대리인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시적 화자는 시인 자신의 모습으로 드러나기도 하지만 대리인을 내세워 또 다른 사람의 모습으로 등장하기도 하죠. 그래서 이러한 시에서 우리가 시적 화자가 어떤 사람인가를 파악하는 것이 시 이해의 출발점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시적 화자가 누구인지 파악함으로써요, 시적 화자의 정서나 태도 등을 쉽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시적 화자에 대한 이야기를 좀 간략히 살펴봤고요. 어, 오늘은 좀 빠르네요. 팝 퀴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그 시적 화자에 대한 설명으로 맞으면 O로 답해 주시고요. 틀리면 X로 한번 답을 해 주세요. 자, 문제 나갑니다. 시적 화자는 서정적 자라고도 하며 시 서정시의 시적 화자는 반드시 작가 자신이어야 한다. 문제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시적 화자는 서정적 자라고도 하며 서정시의 시적 화자는 반드시 작가 자신이어야 한다. 맞으면 O, 틀리면 X로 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D, X입니다. 자, 앞에 설명은 맞았지만요. 서정시의 시적 화자는 반드시 작가 자신이어야 한다는 말이 틀렸죠. 어, 서정시는 개인의 감정을 담아낸 그런 내용의 시들을 서정시라고 하는데 서정시가 무조건 반드시 작가 자신이어야, 시적 화자가 작가 자신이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작가 자신일 경우도 있지만 대리인을 내세워 또 다른 그 시적 화자를 내세워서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을 대리인을 통해서 이야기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 자, 정답은 X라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시적 화자가 무엇인지에 대한 것을 잡았으니까요. 우리가 시적 화자만 알면 되는 게 아니라 그 시 속에 쓰인 시적 화자의 정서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점에서 한번 또 궁금이를 불러볼까요? 자, 궁금아, 궁금이 어디 있니?
어, 네, 선생님, 저 여기 있어요. 지금까지 잘 듣고 있었다고요.
아, 그렇구나. 안 보여서 궁금이가 없는 줄 알았지.
어, 무슨 소리세요? 제가 얼마나 열심히 공부를 한다고요. 우리 친구들도 열심히 공부하고 있죠?
아, 예, 다른 친구들까지 신경 쓰는 여유까지. 역시 멋있어, 궁금이.
<laughs> 어, 오늘은 선생님 시적 화자에 대해서 공부하는 것 같은데요. 지금 시적 화자의 정서라고 하셨잖아요. 정서가 구체적으로 뭔가요? 많이 들어봤는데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아, 그럴 수 있지. 선생님이 자세하게 설명해 줄 테니까 잘 들어봐.
네.
시적 화자의 정서, 정서라는 것은요, 시적 화자가 바라보는 대상이나 상황에 의해 나타나게 된 시적 화자의 감정이에요. 감정. 정서는 좀 쉬운 말로 바꾸면 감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오, 그렇구나. 시적 화자의 정서라는 건 시적 화자의 감정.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어, 물론이지. 어, 시적 화자가 그래서 느끼는 감정을 말하는 것인데 여기에는 뭐 다양한 감정이 들어갈 수 있죠. 인간이 느낄 수 있는 모든 감정, 뭐 기쁨, 즐거움, 행복, 사랑, 뭐 슬픔, 미움, 분노, 그리움, 뭐 등등의 굉장히 다양한 감정들을 표현할 수 있을 거예요. 이런 감정들을요, 시에 직접적으로 드러내기도 하지만 보통은 시 속에서 시어들을 통해 간접적으로 드러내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어, 좀 추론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죠.
오, 맞아요. 선생님. 어떤 시는 직접적으로 좀 드러나 있는 경우도 있었는데, 어떤 시는 감정을 직접 드러낸 게 아니라서 좀 찾아내기 어려운 경우가 많았어요.
어, 물론이지. 그런 부분들 때문에 시라는 것이 조금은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 거야. 시어들을 통해 추론을 해서 시적 화자의 정서를 알아내야 하기 때문인 거지.
자, 보통 시의 주제라는 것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시의 삼 요소는 운율, 심상, 주제라는 걸 공부했는데 시의 주제는, 그 중에 주제는 시의 정서에 의해서 보통 드러나게 돼. 그만큼 시의 정서를 파악하는 것은, 시적 화자의 정서를 파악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지. 자, 그럼 선생님이 시를 하나 예를 들어 볼 테니까 우리 궁금이가 한번 여기에 나타난 시적 화자의 정서가 무엇인지를 한번 이야기해 줄 수 있겠니?
어, 네, 물론이죠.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어떤 시인데요?
아, 잘 들어봐. 정지용님의 호수라는 시야. 자, 시작할게. 얼굴 하나야 손바닥 둘로 폭을 가리, 폭 가리지만 보고픈 마음은 호수만 하니 눈 감을 밖에. 자, 정지용님의 호수라는 시를 들려줬는데 궁금하, 여기서 느끼는 시적 화자의 정서, 감정, 어떤 감정인 것 같니?
어, 제가 선생님이 들려주신 시를 어, 보면, 들려주신 시로 어떤 감정인지 추론을 해보면, 보고픈 마음이 호수만 하니까 눈 감는다고 했잖아요. 그만큼 누군가를 굉장히 보고 싶어하고 그리워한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렇지. 궁금이가 아주 정확하게 잘 파악했구나. 자, 보고픈 마음은 호수만 하니 눈 감을 밖에라는 이 표현 속에서 아, 누군가를 굉장히 그리워하고 있다. 자, 보고픈 마음이 호수만큼 크다는 것을 표현했죠. 마음은 눈에 보이지 않는데 호수만 하다라고 해서 어, 좀 더 마음을 구체적인 시각화했고 그리움의 정서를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했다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자, 그래서 그리움의 정서가 잘 드러났다라는 거 아주 잘 골랐고 이 시의 중심 정서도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그리움을 드러냈다라고 할 수 있는 거지.
오, 그렇군요. 정말 시적 화자의 정서를 잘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겠네요. 시의 주제와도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니까 말이죠.
아, 물론이지. 자, 이렇게 해서 시적 화자의 정서까지 정리를 해봤고요. 시적 화자가 무엇인지에 대한 개념과 시적 화자의 정서를 공부해봤고요. 이제 중요한 두 번째 단계가 있습니다. 어, 두 번째는요. 시에서 주로 쓰이는 표현법인 반어법과 역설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시에는 굉장히 다양한 수사법이 쓰일 수 있지만요. 반어법과 역설법의 차이를 많이 헷갈려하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번 시간에 특별히 반어법과 역설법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좀 공부해 보고요. 둘의 차이점에 대해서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반어법과 역설법. 자, 이 두 수사법의 차이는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자. 궁금하.
어, 네. 어, 저도 반어법하고 역설법 한 번씩 시에서 본 적이 있는데요. 어, 좀 어렵더라고요. 어떻게 구분을 해야 되고, 반어법이 뭐고, 역설법이 뭔지 선생님 구체적으로 좀 설명해 주세요.
어, 물론이지. 자, 지금부터 잘 들어봐. 반어법이란, 반어법은 한자어인데 돌이킬 반, 반대될 반, 말어 법칙법이야. 반대되는 말을 하는 법칙이라는 거지.
오, 반대되는 말을 한다는 거예요? 한다는 건가요?
음, 속마음과는 정반대되는 말을 해서 원래 의미를 강조하는 표현 방식을 이야기하는 거야. 반어법의 정의만 가지고는 정확히 어떻게 사용되는 수사법인지는 잘 와닿지 않지? 아래 실제 우리가 이제 그 선생님이 얘기하는 실제 사례를 보면서 좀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 김소월님의 먼 후일이라는 시를 보면 먼 훗날 당신이 찾으시면 그때 내 말이 잊었노라. 당신이 속으로 남으려면 무척 그리다가 잊었노라. 그래도 당신이 남으려면 믿기지 않아서 잊었노라. 어제도 오늘도 아니 잊고 먼 훗날 그때 잊었노라. 자, 어, 김소월님의 먼 후일이라는 시인데 궁금하. 이 시에서 정말 임을 잊었다는 말로 들리니?
오, 제가 듣기로는 잊었다라고는 걸 강조해서 그렇게 느껴지기도 했는데요. 뒤쪽을 읽어보니까, 뒤쪽에 선생님이 들려주신 구절을 보니까 어제도, 오늘도 어제도 안 잊고 먼 훗날 그때 잊었다라는 건 지금 과거도 그랬고 현재도 못 잊고 있고 먼 훗날 언젠가 가서 잊겠다는 거긴 하지만 못 잊는다는 표현처럼 느껴졌어요.
어, 그렇지. 잘 파악했어. 이 시에서 제일 중요한 표현법은 바로 반어법인데 시에선 잊었노라 잊었노라 잊었노라를 반복하지만 사실은 임을 잊지 못하겠다는, 어제 오늘도 어제도 아니 있고 먼 훗날 그때 잊었다 잊었노라라는 마지막 구절을 보면 먼 후일에도 잊을 수 없다는 그런 반어적 표현으로 그리움의 정서를 극대화하여 표현한 것이라고 할 수 있어.
어, 그럼 선생님, 도대체 그냥 못 잊겠다. 어, 당신을 못 잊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될 걸 왜 굳이 이렇게 반대로 얘기하는 건가요?
아, 그래. 그런 점이 궁금할 수 있지. 반어법은 우리가 반대적인 표현을 통해 그 표현의 효과를 더 강조하기 위한 거야. 어, 좀 더 쉬운 예를 들어볼까? 어, 예전에 궁금이가 선생님한테 지각해서 약간 잔소리 들은 적이 기억나니?
어, 네, <laughs> 기억나요. 제가 막 헐레벌떡 막 뛰어왔는데 선생님이 그랬잖아요.
어, 참 일찍도 오는구나.
어, 그래서 전 정말 제가 빨리 뛰어와서 일찍 온 줄 알았죠. <laughs>
아, 그래. 잘 기억하고 있는데, 어, 거기서 참 일찍도 왔구나라는 표현은 정말 일찍 와서 일찍 왔다는 표현이 아니라, 어, 시간에, 제 시간에 오지 않고 늦었다는 것을 좀 더 강조하기 위해서 반대적으로 표현한 거지. 참 일찍도 왔구나. 정말 일찍 와서 그런 얘기를 한 건 아니겠지?
<laughs> 물론이죠. 그땐 죄송했어요.
아니야, 괜찮아. 자, 아, 이렇게 해서 반어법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보았고요. 자, 상황을 보면 우리가 반어법이라는 것은 잘 상황만 파악하면 쉽게 알아차릴 수 있어요. 하나만 더 예를 들어볼게요. 말썽을 부리는 아이에게 엄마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아유, 참 너 예쁜 짓만 골라서 하는구나. 뭐 예를 들어 방바닥을 엄청나게 휴지를 찢어서 어질러 놨어요. 그럴 때 엄마가 아유, 너 참 예쁜 짓만 골라서 하는구나. 자, 여기서 예쁜 짓, 진짜 예쁜 짓일까요? 그렇지 않죠. 자, 상황을 본다면 속마음과 정반대로 표현해서 의미를 좀 더 강조하기 위한 것이다. 이것이 반어법 되겠습니다. 자, 궁금이 잘 이해되니?
어, 네. 선생님이 설명해 주시니까 잘 이해됐어요. 그럼 다음 역설법도 궁금해요, 선생님. 역설법 빨리 설명해 주세요.
어, 그래. 어, <laughs> 자, 그럼 빠르게 한번 좀 나가볼게. 역설법이란 거스를 역에 말씀설, 법칙 법자를 써서 말이 거스르는 법칙이야. 말을 거스른다. 이게 무슨 말이냐? 뭔가 말이 안 된다는 표현이지. 어, 말이 안 된다는 건 여기에서 이치에 맞지 않는 말 또는 모순되는 말을 통해 진리를 드러내는 표현 방식이야. 역시 이 정의나 설명만으로는 어떤 표현법인지 와닿지 않지. 자, 요것도 실전적인 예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할게. 한용운님의 시 님의 침묵이란 시를 살펴볼 거야. 자, 이 시를 읽고 어, 어느 부분에서 역설법이 쓰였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 자, 님은 갔습니다. 아, 사랑하는 나의 님은 갔습니다. 푸른 산빛을 깨치고 단풍나무 숲을, 단풍나무 숲을 향하여 난 적은 길을 차마 떨치고 갔습니다. 자, 중간 생략하고요. 우리는 만날 때 떠날 걸 염려하는 것 같이 떠날 때 다시 만날 것을 믿습니다. 아, 님은 갔지만 나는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습니다. 자, 여기서 궁금하. 아, 님은 갔지만 나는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습니다. 라는 구절을 들었는데 이 구절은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
오, 제가 들었을 때는 말이 안 되죠. 아니, 갔는데 보내지 아니하였다. 뭐 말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무슨 말이죠?
그렇지. 우선 겉으로 드러나는 표현만 가지고 보면 님은 갔다라고 했는데 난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다. 아니 갔는데 안 보냈다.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이야? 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런 모순되는 말을 사용을 해서 진리를 드러낸 건데 무슨 진리를 드러냈을까? 자, 여기에서는 님은 실제적으로 내 곁을 떠났지만 그 떠난 님은 늘 항상 내 마음속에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다라고 표현한 거란다.
오, 듣고 보니까 정말 멋진 표현이네요. 아, 님은 갔는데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다. 어, 맨 처음에 말장난하는 줄 알았는데 정말 어, 깊은 뜻이 들어있었네요. 정, 님은 떠났지만 내 마음속에 님은 영원히 남아있으니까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다. 야, 정말 멋진데요?
그렇지. 자, 시의 이 한용우님의 님의 침묵에 바로 이 부분이 역설법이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역설은 어, 의미상의 모순이나 어떤 문법상의 모순이 나타나서 이치에 어긋나는 경우인데 하지만 그 안을 잘 들여다보면 진실을 담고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거지.
오, 선생님, 어, 이해는 됐는데 좀 더 하나의 예를 들어주시면, 좀 쉬운 예를 들어주시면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아, 물론이지. 우리 궁금이를 위해서 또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자, 쉬운 예를 하나 더 예를 들어볼게. 자, 지난번에 궁금이가 맛있는 피자를 막 먹고 있었는데 친구들이 달려들었잖아. 그때 궁금이가 안 돼! 나만 먹을 거야! 라고 했었지? <laughs> 기억하니?
어, 네. 그때 너무 배가 고파서 그렇죠.
아, 그렇긴 한데 그때 선생님이 했던 말 기억하니?
어, 무슨 말씀을 하셨더라?
아, 주는 게 남는 거야 라는 그런 말을 했었어.
어, 그랬나요?
어, 너무 배가 고파서 기억이 잘. 어, 주는 게 남는 거야 라는 말. 우선 말이 되니?
아니, 주면 남지가 않죠. 다 주었는데 뭐가 남아요?
그렇지. 의미상의 모순이지. 이건 역설법이야. 근데 사실 이 의미는 친구들과 나눠 먹게 되면 마음을 나누게 되고 마음이 더 넉넉해지게 되니까 그것이 더 남는 거다라는 의미지. 음식은 줄어들 수 있지만 넉넉한 마음을 나눴기 때문에 그 넉넉한 마음이 더 커질 수 있다. 이런 의미에서 주는 게 남는 거야 라는 표현을 한 거야. 뭐 또는 우리가 친구들, 약한 친구들이 있는데 그런 친구들이 하고 어 뭐 예를 들어 다툼이 있다. 그런데 뭐 그런 식으로 이긴다고 해서 그게 꼭 좋은 건 아니겠지. 그럴 때 지는 게 이기는 거야. 뭐 이럴 말을 통해서도 이야기할 수 있을 거야. 자, 이런 것들이 어 모순이 되지만 우리 이런 말들을 통해서 진리를 드러내는 방식을 역설법이라고 하는 거란다. 잘 알겠니?
어우, 네.
선생님이 그렇게 설명해 주시니까 정말 이해가 잘 돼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를 다시 해주시겠어요?
어, 물론이지. 반어법은, 자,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반어법은 자신의 속마음과 정반대되는 말을 해서 원래 의미를 강조하는 거예요. 지각한 학생한테 선생님이 참 일찍 또 오는구나 이런 말들, 참 일찍 또 오는구나, 이것 자체는 의미나 어법상의 모순은 없어요. 그러나 역설법은요, 어떤 거였죠? 서로 모순되는 말을 통해 진리를 드러내는 방식이에요. 의미나 어법상의 모순이 있죠. 뭐 주는 게 남는 거야 이런 말은 주는데 어떻게 남아요? 주면 없어져야죠. 그죠? 줄어들어야죠. 근데 주는 게 남는 거야 라는 표현 속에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주는 마음을 통해서 나눠줌으로 마음이 더 풍성해지고 넉넉해진다라는 의미가 될 수 있는 거죠. 이런 부분들이 역설법이다. 자, 반어법과 역설법의 차이 정확히 알겠나요?
어, 네, 잘 알겠습니다, 선생님. 정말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주셨어요.
그래, 선생님이 원래 그런 거 잘하잖아. <laughs>
아, 네.
자, 여러분들, 자, 이제 여기까지 해서 강의 좀 마무리할 건데요. 자, 우리가 시의 화자, 시의 화자의 정서, 그리고 시에서 주로 쓰인 표현법, 반어법, 역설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반복해서 들어보시고요. 잘 정리하셔서 온전히 여러분들 것으로 소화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전 또 다음 강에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안녕.